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의지하고 부활 하나님의 도전이란 제목의 말씀을 전합니다. 무덤이 열렸습니다. 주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죽음이 무너진 이 부활은 피조 세계의 사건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건입니다. 모든 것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것, 인간이 알 수 있는 모든 것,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뛰어넘는 사건, 즉 하나님의 사건입니다. 보십시오. 부활은 새로운 창조입니다. 천지 만물을 만드신 그 첫 번째 창조로는 우리 인간을 다시 살릴 수 없는 고로 새롭게, 새롭게 새로운 세계를, 새로운 생명의 질서를 만들어내시는 새로운 천지 창조입니다. 부활은 모든 죽음을 정지시킵니다. 그리고 모든 죽음으로 끝날 생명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주님께서 최초의 인간을 흙으로 지으시고 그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셨던 것처럼, 그러나 인간들의 죄로 말미암아 그 숨을 거두신 연후에 주님을 통해서 다시 우리에게 그 숨을 불어넣어 주시는 사건이 바로 부활입니다. 그러므로 부활하신 주님은 제자들을 향하여 제일 먼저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하나님의 영을 받으라, 너희를 살릴 생명의 기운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활은 이런 창조, 새로운 천지 창조입니다. 이로써 부활은 모든 것을 바꿉니다. 만물의 운명과 질서가 바뀌어집니다. 모든 것들이 죽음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이 만물의 질서와 운명이 생명으로 되돌아가는 새로운 역사로 바뀌게 됩니다. 절망은 죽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져다 주었던 이 허무와 우리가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두려움에서부터 벗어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부활은 이 절망을 종식시킵니다. 죽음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끝없는 허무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 절대 절망과 절대 허무를 허물어 드립니다. 성경이 이런 것처럼 죽음에 사로잡혀서 일생 동안 죽음의 두려움 밑에 종노릇하는 인간의 운명을, 이 두려움을 몰아냅니다.
그래서 비로소 부활은 우리를 해방시킵니다. 일생 동안 죽음에 갇혀서 그 죽음의 공포에 종노릇 하던 인간이 어떻게 그 죽음에서 해방될 수 있는가? 그 두려움에서 해방될 수 있는가? 바로 이 부활이 우리를 해방시켜 줍니다. 그러므로 부활은 노래로 끝납니다. 환호성, 그야말로 기쁜 소리를 질러 부르는 노래로 끝납니다. 죽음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죽음아, 너의 쏘는 침이 어디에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란, 저희들이란 바로 이 부활의 소식을 들은 사람들입니다. 이 부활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주님처럼 부활로 다시 나올 것을 믿는 사람입니다. 주님처럼 죽어도 다시 살고 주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 영원한 영생을 누릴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모든 것이 죽음으로 끝나는 법칙의 지배를 받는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신 부활을 통하여 우리가 그것을 넘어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도 부활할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 모든 것이 이날 아침 죽음을 무너뜨리고 무덤을 깨뜨리고 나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때문입니다. 무덤이 열어젖혔습니다. 사망이 무너졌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주님처럼 죽어도 다시 살고 또 영원히 살아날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 됩니다. 생각해보면 부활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부활 없이 성경의 전부를 다 알고 믿고 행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됩니다. 왜? 우리는 곧 죽음의 삼킴을 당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일생 동안 그 죽음에 묶여서 죽음의 종노릇을 할 수밖에 없는 그야말로 불쌍한 생명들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죽음이 무너졌습니다. 모든 생명들을 죽음이 올 때까지 죽음의 공포로 종노릇 시키던 이 죽음이 무너졌습니다. 이 죽음의 권세가, 이 죽음 그 자체가, 그 어둠이 이 아침에 무너졌습니다. 우리 주님 때문입니다. 아니, 우리 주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천지 창조하신 이 모든 법칙과 운명 안에 일으키신 하나님의 도발, 하나님의 도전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부활은 하나님이 피조물 세계를 향하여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도발입니다. 모든 피조물, 모든 생명을 향한 하나님의 도전입니다. 모든 피조물, 모든 생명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땅에 무슨 생명이 죽었다가 다시 산단 말인가? 죽으면 끝이지. 죽은 생명이 어떻게 다시 산단 말인가? 이렇게 말하는 모든 피조물, 모든 생명을 하여 하나님은 이렇게 도전하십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다면 내가 어찌 예수를 다시 살렸겠느냐? 보라, 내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렸느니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다면, 죽음이 모든 것의 끝이라면 어떻게 내가 예수를 다시 살렸겠느냐? 보라, 내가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렸도다. 부활이야말로, 이 부활이야말로 하나님이 모든 피조물을 향해 던지는 하나님의 도전입니다. 하나님의 도발입니다. 우리를 얽매고 있는 이 피조물의 법칙, 이것을 향한, 그 법칙에 매여 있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도발이고 도전입니다. 이 하나님과 하나님이 보내시는 도발에 증인이 있습니다. 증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이 아침 부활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의 말씀이 피조물들이 탄식하며 하는 그들의 운명 넘는 주님의 이 도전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증명됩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사는 부활이 있다. 내가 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렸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참이요, 하나님께서는 진실하시다는 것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이 아침에 보증해 주고 계십니다. 정말로 죽은 사람이 다시 사는 일이 없다면 그리스도가 어찌 다시 살아나셨겠느냐?
오늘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은 있다. 죽은 사람이 다시 사는 부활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그 증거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이것이 늘 우리를 뒤흔들어 놓습니다. 일생 동안 죽음에 사로잡혀, 죽음의 두려움에 사로잡혀 죽음의 종노릇을 하는 인생을 흔듭니다. 우리는 주님의 이 말씀을 듣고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증거를 듣고 믿으면서도 흔들립니다. 어떻게 생명이 끝났다가 다시 이어진단 말인가? 아니, 어떻게 생명이 죽었다가 다시 새로운 생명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난단 말인가? 흔히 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의 천국을 보내는 환송예배인 장례식장에서 그들이 모든 것이 끝난 사람들처럼 너무나 슬퍼하는 것을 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했지요. 부활의 소망이 없는 사람들처럼 너무 슬퍼하지 말아라. 그리고 서로 부활의 소망으로 위로하여라. 여러분, 성경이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얼마나 많이 흔들리던가요? 이 봄바람에 저 개나리 꽃이 흔들리는 것처럼 수시로 우리 마음은 흔들립니다. 어떻게 죽었다가 다시 살지? 정말로 내가 늙어 죽고 이것이 끝이 아니란 말인가? 다시 산단 말인가? 적그리스도들은, 악한 영들은 우리로 하여금 이것을 언제나 의심하도록 우리를 흔들고 있습니다. 이 흔들림이 우리를 얼마나 불쌍한 인생이 되게 만드는지 아십니까? 흔들릴 때마다 우리는 죽음을 극복하지 못한 모든 생명들처럼 죽음의 공포에 붙잡혀서 죽음의 종노릇을 합니다. 이 세상에 다시 사는 일에 대한 소망이 희미해지면은 우리는 이 세상의 끝에 집착을 하게 됩니다. 살아있는 날 동안 우리가 갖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되고 싶은 것에 집착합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 없이 그것밖에 없다면 우리보다 더 불쌍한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발부둥치고 몸부림쳐도 결국 죽음의 종노릇을 할 것이라면 우리보다 더 불쌍한 사람이 어디 있느냐고 말씀합니다. 다만 죽음이 끝이라면, 모든 생명의 죽음이 종말이라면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이야말로 가장 불쌍하고 헛된 사람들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예수님의 가르침도 하나님의 말씀도 전부 거짓이 됩니다. 주님 친히 이렇게 말씀하신 것 기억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산다. 무릇 생명 안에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할 것이다. 여러분, 기독교의 모든 것이 주님의 이 말씀에 달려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쳐놓고 기독교를 이렇고 저렇고 우리의 신앙이 이렇고 저렇고 얘기하는 것이야말로 적그리스도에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에게 부활이 없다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그 주님의 부활이 없다면, 그 부활이 내 부활이 되는 그 믿음이 없다면 우리에게 무엇이 남는단 말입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한갓 이 땅의 윤리교사로 믿는단 말입니까? 위대한 스승으로 믿는단 말입니까? 죽음의 문제를 어쩌지 못한 채 죽음의 종노릇하는 인생과 똑같이 살아야 한단 말입니까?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나처럼 죽어도 다시 산다. 나의 부활의 생명 안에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하나님과 떨어지는 죽음을 맛보지 아니한다. 이것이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고 선물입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다. 죽음이 모든 생명을 이기는 최후 승자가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생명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도발, 죽음이 최후 승자인 이 인생에게 던지는 도발, 피조세계에 던지는 도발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때문입니다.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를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라고 하셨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이후로 부활의 열매가 줄줄 맺힐 거라는 것입니다. 주렁주렁 맺힐 것이랍니다. 그 시작이 예수님이시라. 그래서 첫 열매.
소망의, 부활의 소망의 첫 열매 주님 이후로 우리 모두도 그 부활의 소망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놀라운 진리는 이 예수님의 부활이 특별한 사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만 일어나는, 어쩌다 인류 역사에 한 번 우연인지 어쩌다가인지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부활절 아침에 우리가 기억하고 추억하고 듣고 믿는 부활은 특별한 기억, 기, 기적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일어나는, 그래 예수님만 부활했다고 하자, 그래 예수님은 부활했다고 하자, 이렇게 끝나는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일어나는 유일한 기적 또는 특별한 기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덤을 열어젖힌 그날 이후 부활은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의 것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우리 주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부활의 선물입니다. 예수님의 부활만을 기리는 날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부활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우리도 주님처럼 부활하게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단 한 번의 기적이 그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우리 모두에게 미치는 일반 기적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잠자는 모든 죽은 자들의 소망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즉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의 역사, 원리 뒤집어 엎는 이 하나님의 도발은 죽음을 향하지만은 않습니다. 모든 생명의 안타까운 운명을 바꿔놓는 도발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하나님의 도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우리에게 무덤을 열어 젖히고 사망을 무너뜨리고 그것이 너희 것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이 하나님의 도전은 예수를 주님이라고 믿는 우리 모두를 향한 도전이기도 합니다. 너희는 하나님께서 인류 가운데서 일으키신 하나님의 사건, 하나님의 도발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곧 너희의 부활을 믿느냐? 이렇게 묻는 질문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같이 부활에 이를 것을 믿는다라는 말은 주님처럼 죄와 그 죄의 대가로서의 죽음을 깨트리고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이미 이 부활 속에는 우리의 죄의 모든 삯이 지불된, 죄의 모든 대가가 지불되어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물음으로 끝나고 있는 것입니다. 나처럼 너희도 부활할 것을 믿느냐? 나의 부활처럼 이미 너희의 모든 죄가 나의 십자가의 죽음과 함께 사하여졌다는 것을 믿느냐? 라고 우리를 향하여 도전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처럼 죄에 묶여 죄의 종노릇을 하느냐? 담대히 죄를 이겼다고 선포하고 살지 못하느냐? 오늘 십칠 절의 말씀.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헛된 것이 되고 여러분은 아직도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도 죄에 묶여 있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는 것을 온전히 믿지 못한다는 것과 같은 뜻의 말씀이 됩니다. 많은 이단들이, 많은 사이비들이, 많은 악한 영들이 기독교인을 쓰러뜨릴 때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은 죄를 진 적이 없습니까? 인간이 얼마나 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한가를, 인간이 얼마나 죄에 붙잡힌 노예로 사는가를 잘 알기 때문에 그 악한 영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흔들어 놓습니다. 여러분이 아직도 죄의식을 느끼고 죄를 짓고 있다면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단들이, 기독교 좌파들이 우리를 흔들어 놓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선언해야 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과 함께 내 모든 죄가 사하여진 것을 믿습니다. 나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 모두가 사하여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라는 시제가 없습니다. 영원만이 있습니다. 영원한 나의 죄가 다 그리스도 안에서 사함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담대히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래야 우리가 죄의 종노릇을 하지 않습니다. 죄의 종노릇, 그 죄로 말미암은 죽음의 종노릇을 하지 않게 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죽음으로 끝날 사람들처럼 이 땅의 허무한 것들에 목을 매느냐. 이렇게 부활절 아침 주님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부활이 없는 사람처럼, 죽음이 모든 생명의 끝인 것처럼 죽음의 두려움에 잡혀 살고 그 허무 때문에 오히려 이 땅의 것들을 가지려고 되려고 누리려고 하는 사람으로 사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 엄청난 하나님의 도발은 우리를 손짓하여 부릅니다. 다 함께 힘차게 환희의 노래를 부르자고, 생명의 노래를 부르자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죽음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를 이겼노라. 죽음을 이겼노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무덤을 열어 젖혔노라. 그러므로 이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찬미를 드리노라. 이것이 이 아침 우리의 노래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셨다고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것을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나처럼. 또한 내가 아버지 안에서 부활하였다는 것을 믿는 자는, 그 믿음 안에서 사는 자는 영원히 하나님과 떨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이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담대하게 소리 높여 사망을 물리치고 죄를 물리치고 우리에게 부활을 살지 못하게 속이는 모든 것들을 물리치고 승리의 개가를 부르며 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날마다 삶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무덤이 열렸습니다. 사망이 부서져 내렸습니다. 죄와 죽음이 함께 무너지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소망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우리 삶에도 소망의 열매가 맺혀질 것입니다. 날마다 부활을 살아갑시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권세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어찌 아멘을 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이 하나님의 엄청난 선물, 엄청난 기적을 저희들에게 쏟아 부어주시는 이 아침, 저희도 그 부활의 몸을 담급니다. 주님과 함께 죽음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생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흔드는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 부활의 소망으로 모든 것을 이기는, 죄와 죽음까지 이기는 저희들의 날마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